만약 아내의 몸이 말라있다면 99%는 당신 때문이 아닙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남편들은 정반대로 생각합니다. 그것을 거절의 신호로 자신의 남성성이 상처받았다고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치명적인 오해가 수십 년간 수많은 부부들의 침실 속 친밀감을 조용히 갉아먹어 왔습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그것이 거절이 아니라 지난 30년, 40년간 우리가 완전히 잘못 읽어왔던 하나의 메시지, 하나의 몸의 언어라고 말씀드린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인생 활력소에서 저 의사 이나영은 기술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언어를 배울 것입니다. 바로 당신의 관계를 근본부터 치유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언어를 말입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단 하나의 통찰이라도 드린다면 잊지 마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서 저희를 응원해 주십시오. 그것이 저희가 계속해서 이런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가 솔직하게 인정해야 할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잠자리에서 아내가 충분히 젖지 않았을 때 남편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대부분은 내가 실패했구나 혹은 나에게 더 이상 매력을 느끼지 못하는구나 라고 자책합니다. 그 순간부터 남편은 더 큰 압박감을 느끼거나 다음 잠자리를 은근히 피하기 시작합니다. 아내는 남편의 그런 압박감과 미묘한 거리감을 직감적으로 느끼고 자신도 모르게 더 긴장하게 됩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파괴의 순환 고리가 시작됩니다. 이것은 부부 사이에 소리 내어 싸우는 것보다 더 무서운 적입니다. 소리 없는 벽을 쌓아가는 침묵의 멀어짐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 나은 기술이나 정력에 좋은 음식 같은 외부적인 것에 집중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곳에 있지 않습니다. 문제의 핵심을 파악하기 위해 우리는 뇌과학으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저명한 성건강 전문가인 에밀리 나고스키 박사가 제시한 이중제어 모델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아주 쉽게 설명드리자면 여성의 뇌 안에는 성적 흥분을 일으키는 가속 페달과 반대로 흥분을 억제하는 브레이크 페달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수십 년의 결혼 생활과 수많은 스트레스 속에서 여성의 브레이크는 극도로 예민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장에서의 걱정거리, 다 큰 자식들에 대한 염려, 스스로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 또는 사소한 경제적 문제들, 이 모든 것들이 잠자리에 들기 훨씬 전부터 이미 아내의 뇌 속 브레이크를 꽉 밟고 있는 상태를 만듭니다. 더 직접적으로 바로 남편인 당신이 자신도 모르게 아내의 브레이크를 밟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잘해야 할 텐데 라는 당신의 불안감, 아내가 자신의 몸을 어떻게 생각할까 살피는 당신의 긴장된 눈빛, 이런 것들이 모두 아내에게는 감시와 평가의 신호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몸이 마르는 현상은 아내가 당신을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하나 또는 그 이상의 강력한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 문제의 본질은 남성적 매력이 아니라 아내가 심리적으로 느끼는 안전함에 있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바로 이 관점의 전환에서 시작됩니다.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환경이라는 것, 더 정확히 말하면 당신이 하루 종일 만들어내는 감정적 환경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문제 해결의 90%를 이미 끝낸 것입니다. 첫 번째 신호의 정체는 바로 자연적인 윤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단순한 성적 흥분의 결과물로만 알고 있지만 그 이면의 과학은 훨씬 깊이가 있습니다. 이 현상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될 때 일어납니다. 부교감 신경계는 휴식과 소화를 담당하는 시스템입니다. 즉, 몸이 완벽하게 긴장을 풀고 심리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낄 때에만 비로소 제대로 작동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이 잠자리에서의 안전함은 그 직전 5분의 전희로 만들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은 하루 중 나머지 23시간 55분 동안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차곡차곡 쌓이는 것입니다. 당신의 아내가 그 하루 동안 얼마나 존중받고 사랑받고 안정감을 느꼈는지가 잠자리에 그대로 반영되는 생물학적 결과물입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바로 이 안전한 환경을 의식적으로 조성하는 것입니다. 거창한 것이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행동들이 아내의 뇌 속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에 진심으로 건네는 말 한마디. 오늘 저녁 정말 맛있네. 항상 고마워.
아무런 목적 없이 그저 함께 텔레비전을 보며 슬쩍 손을 잡아주는 것. 오늘 하루 어땠는지 묻고 핸드폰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그녀의 눈을 보며 들어주는 것. 때로는 당신의 약한 모습이나 걱정거리를 먼저 털어놓으며 인간적인 연결을 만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녀의 신경계에 이 남자는 내 편이다, 여기는 안전하다라는 신호를 꾸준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잠자리에서 이 첫 번째 신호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바로 여기서 대부분의 남성들이 실수를 저지릅니다. 더 노력하거나 당황하거나 심지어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그것은 브레이크를 더 세게 밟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해결책은 역설적이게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더 정확히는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멈추고 아주 부드럽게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오늘 피곤해 보이네. 우리 서두를 필요 없어. 이 한마디는 그 순간의 모든 성적인 압박감을 즉시 제거합니다. 당신이 자신의 육체적 만족보다 아내라는 사람 그 자체를 더 소중히 여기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그것은 자신의 욕구에만 충실한 소년의 행동이 아닌 진정으로 상대를 배려하는 성숙한 남성의 행동이며 그 자체로 어떤 기술보다도 강력한 전의가 됩니다. 아내의 몸이 다시 반응할 시간을 주고 마음이 따라올 여유를 주는 것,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신호를 존중하는 방법입니다. 때때로 아내의 분비물이 평소와는 다르다고 느낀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쩔 때는 더 끈적하고 어쩔 때는 우윳빛처럼 하얗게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를 마주했을 때 이게 무슨 의미일까? 혹시 내게 문제가 있는 건가? 라고 혼란스러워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이 혼란스러움의 정체가 바로 두 번째 신호, 자궁경부 점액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 신호인 윤활액과는 그 목적과 성분이 완전히 다릅니다. 이 점액의 주요 기능은 성적인 흥분을 위한 윤활이 아니라 바로 생식을 돕는 것입니다. 즉, 여성의 몸 안에서 작동하는 호르몬 달력에 따라 그 상태가 끊임없이 변화합니다. 정자의 이동을 돕기 위해 묵고 투명해지는 시기, 배란기 근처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외부로부터 자궁을 보호하기 위해 더 되직하고 하얗게 변하는 시기, 월경 전후가 그렇습니다. 이 변화는 아내의 몸이 지극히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다는 건강한 증거일 뿐입니다. 이 지식이 특히 중요한 이유는 바로 아내의 갱년기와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여성이 50세를 전후하여 갱년기에 접어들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이것은 자궁경부 점액의 양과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질건조증이라는 현상을 거의 필연적으로 동반하게 됩니다. 네 번째 해결책은 바로 이 사실을 깊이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매력이나 기술의 문제가 아니며 아내의 애정이 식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닌 지극히 자연스러운 생물학적 노화 과정의 일부입니다. 이 사실을 남편이 먼저 이해하고 인정해 줄 때 이미 자신의 몸에 일어나는 수많은 변화들로 인해 혼란스럽고 위축되어 있던 아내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거대한 심리적 해방감을 느낍니다. 그녀의 가장 큰 두려움은 몸의 변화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변화로 인해 남편에게 실망을 줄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 번째 신호의 변화를 알아차렸을 때 당신이 해야 할 행동은 무엇일까요? 특별한 행동은 필요 없습니다. 그저 아, 지금 아내의 몸이 이런 시기를 지나고 있구나라고 조용히 관찰하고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만약 건조함으로 인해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외부 윤활제 사용을 자연스럽게 제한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윤활제를 사용하는 것이 우리의 실패를 인정하는 행위가 아니라 변화하는 몸에 맞춰 서로를 배려하고 돕는 현명한 사랑의 방식임을 당신의 말투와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넘어 당신이 그녀의 몸과 그 변화를 얼마나 존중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섬세한 소통의 방식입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댓글로 남겨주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아내의 이런 신체적 변화에 대해 얼마나 솔직하게 대화를 나눠보셨나요? 여러분의 경험은 비슷한 고민을 가진 다른 남성들에게 큰 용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가장 이야기하기 어렵고 많은 남성들을 충격에 빠뜨렸던 현상에 대해 이야기해야겠습니다. 바로 여성의 사정이라고 불리는 현상입니다. 분명 많은 분들이 일생에 한 번쯤은 경험했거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갑자기 많은 양의 액체가 쏟아져 나오는 그 순간 어떤 남편은 그것이 소변이라고 생각해 당황하고 어떤 남편은 놀라서 하던 행동을 멈춰버립니다. 이러한 반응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누구도 이것에 대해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이 채널을 통해 단호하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절대 소변이 아닙니다. 과학은 이미 이 현상의 정체를 밝혔습니다. 여성의 요도 주변에는 남성의 전립선과 상동기관인 스킨선이라는 특별한 분비샘이 존재합니다.
이 스킨선에서 바로 그 액체가 생성됩니다. 더 확실한 증거는 이 액체의 성분을 분석했을 때 남성의 정액에서 발견되는 고유한 효소인 전립선 특이항원, 즉 PSA가 검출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 현상이 소변의 배출과는 전혀 다른 독립적인 생물학적 반응임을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은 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왜 모든 여성이 그리고 매번 경험하지는 않는 걸까요? 이 현상은 극도의 신체적 쾌감과 더불어 심리적으로 완벽하게 신뢰하고 자신을 내려놓는 상태가 결합될 때에만 나타납니다. 당신의 앞에서 자신의 몸을 완벽하게 통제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줘도 괜찮다는 절대적인 안전함과 수용의 감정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은 바로 남편인 당신에 대한 최종적인 시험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반응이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에 깊은 흔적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잘못된 반응은 무엇일까요? 미간을 아주 조금이라도 찌푸리거나 당황한 기색을 보이거나 뒷정리를 걱정하는 듯한 사소한 몸짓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반응은 그 순간 그녀가 간신히 열었던 절대적 신뢰의 문을 앞으로 영원히 닫아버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해결책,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해결책은 바로 성숙한 남성의 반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올바른 반응은 무엇일까요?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미소 짓는 것입니다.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녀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귓가에 조용히 속삭여주는 것입니다. 괜찮아 여보, 당신 정말 아름다워. 이 한마디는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어떤 반응을 보이든 그 모든 것이 나에게는 온전히 아름답고 수용 가능하며 나는 당신의 그 모든 것을 사랑한다는 가장 깊은 수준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경험을 공유하고 축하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 어떤 테크닉보다 강력하며 그녀의 영혼에 당신을 영원히 새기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모든 조각들이 맞춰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세 가지 신호는 친밀감의 세 가지 다른 층위를 보여줍니다. 첫 번째, 자연적인 윤활은 안전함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당신이 하루 종일 만들어내는 감정적 환경의 결과입니다. 두 번째, 자궁경부점액은 그녀 몸의 리듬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당신이 비판 없이 관찰하고 이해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현상은 절대적 신뢰의 표현입니다. 이것은 당신의 반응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순간입니다. 이 세 가지를 이해했다면 당신은 더 이상 침실에서 불안해하는 연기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관계라는 정원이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섬세하게 돌보는 정원사가 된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역할은 혼란스러워하는 남편에서 아내의 몸이라는 가장 섬세한 언어를 읽어내는 최고의 전문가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생활의 개선을 넘어선 이야기입니다. 한 남성이 자신의 아내를 이토록 깊은 수준에서 이해하고 존중하기 시작할 때 그 관계는 수십 년의 세월이 무색할 만큼 다시 새롭게 타오를 수 있습니다. 수많은 부부 상담 사례에서 저는 이 작은 인식의 변화가 거의 기적과 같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소리 없이 멀어졌던 부부가 다시 손을 잡고 수년간 닫혔던 대화의 문이 다시 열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오늘 당신에게 거창한 것을 요구하지는 않겠습니다. 그저 단 한 가지 아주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면 조용히 당신의 아내에게 다가가십시오. 그리고 다른 어떤 말도 없이 그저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담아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모든 것에 고마워, 여보. 모든 위대한 변화는 이처럼 가장 작고 진실된 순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몸과 마음, 그리고 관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곳, 인생 활력소의 인하영이었습니다. 당신과 당신의 반려자가 언제나 깊은 연결 속에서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